마지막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 문제 이십 번입니다. 이상하게 화학식량과 물 문제를 이십 번 넣었네요. 아, 불안하잖아요. 역시 불안했어요. 좀 이거. 아, 숫자를 이십사 분의 십사, 이십팔 분의 십일 이 이상한 숫자를 넣어버리면 계산이 좀 오래 잡아먹었는데, 푸는 방법은 뭐 늘상 같은 패턴에, 그러니까 예전에 풀었던 거에서 원자 개수 구하는데 부피 몰수를 먼저 구하고 원자 개수 구하는 거 푸는 방법은 똑같았는데 이 숫자 때문에 좀 고민이 많았는데요. 자, T도씨 일기압에서 기실린더 가와나에 들어있는 기체에 대한 자료가 있습니다. 엑스에이와이이비랑 엑스비와이씨를 가는 질량비입니다. 주의하셔야 돼요. 몰수비가 아니고 질량비예요. 질량비를 일 대 이, 나는 질량비를 삼 대 일. 이때 전체 기체 밀도의 상대값, 밀도의 상대값이 구 대 팔. 그리고 나머지. 자, 문제는 얘를 보기 전에 이 밀도비를 이용해서 몰수비를 가능하면 빨리 찾는 게 급선무가 되겠네요. 자, 몰수비를 찾으려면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잖아. 그죠? 그러면 몰수와 부피 비례하고 몰수와 질량 비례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두 가지 사실을 이용해서, 자, 첫 번째 부피비를 먼저 구해보셔야 돼. 부피비를. 그러면 가에서의 부피비랑 나에서의 부피비는 뭐랑 동일한 거라고? 몰수하고 동일한 거란 말이에요. 온도 압력 동일하니까요. 전체 기체고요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뭐를 이용할 거냐면 밀도를 이용할 거야. 그러면 부피는, 부피는 몰수, 밀도분의 질량이잖아. 그러면 밀도분의 질량이니까 구분의 질량, 팔분의 질량 할 건데, 문제는 아, 삼 대 일, 일 대 이 좀 숫자가 그렇잖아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온도 압력 동일하고요. 내가 만약에 이 기체의 질량을 얘를 밑에랑 똑같이 맞춰서 삼 그램, 삼이라고 놓고, 그럼 얘가 육이 될 거 아니야. 그래도 부피는 세 배 증가해도 밀도 자체는 변함이 없을 거 아니야. 그죠? 그래서 그냥 보기 편하게 삼 대 육 놓고 질량비를 얘를 삼 대 일로 놓읍시다. 그래서 전체 질량, 질량을 얘를 그냥 삼 그램, 육 그램, 삼 그램, 일 그램이라고 가정할게요. 그런 다음에 밀도를 구하고 팔을 이용해서 다이렉트로 써버리면, 자, 가의 부피입니다. 밀도분의 질량이니까 구분의 구가 되고요. 이거 돼. 나의 밀도, 부피입니다. 밀도분의 질량이니까 팔분의 사. 어, 그러면 이 대 일이라는 숫자가 떨어지네요. 그죠? 그럼 이걸 또 여기서 이제 부피를 이 대 일 하지 말고 그냥 몰수가 두 개, 한 개라고 가정한다면, 자, 여기서 하나만 고민하시면 돼요. 뭘 고민하냐면 이거죠. 지금 가하고 나에서 내가 일부러 삼 그램, 삼 그램을 맞추고 가에서는 엑스비와이씨가 육 그램 있고 나에선 뒤에 게 일 그램 있으면 얼마야? 오 그램 차이잖아요. 오 그램 차이. 그죠? 그럼 오 그램을 더 넣었더니 일 몰 더 증가했다고 가정하시면 되잖아. 오 그램을 추가했더니, 즉 엑스비와이씨를 오 그램을 추가했더니, 추가했더니 일 몰이 증가했다고 놓는다면 어떤 시간이 갑니까? 그러면 오 그램이 일 몰이니까 따라서 일 그램은 얼마가 되는 거야? 오분의 일이니까 영 점 이 몰이 되는 거네요. 그죠? 그러면 따라서 뭐가 되냐면 이걸, 이걸 잡아요. 얘를 이 몰 잡고 일 몰 잡는다고 한다면, 이 몰 잡고 일 몰 잡는다고 한다면 얘가 지금 영 점 이 몰이니까 전체 일 몰이 되려면 얘가 몇 몰 되는 거야? 영 점 팔 몰이겠지. 아, 그럼 얘가 영 점 팔 몰인 거야. 따라서 여기다 따로 적을게요. 이 번. 이 번. 가에서의, 그 다음에 나에서의, 앞에 거 뒤에 거라고 할게. 앞에 거 뒤에 거, 앞에 거하고 뒤에 거. 얘도 마찬가지. 앞에 거 뒤에 거 쓰기 힘들어. 쓰기 힘들어. 앞에 거 뒤에 거가 나 같은 경우는 영 점 팔 몰과 영 점 이 몰이야. 그럼 영 점 팔하고 영 점 이니까 이걸 사, 사 몰 일 몰로 잡을게요. 일 몰. 그럼 얘도 똑같이 사 몰이 되겠죠? 질량은 동일하니까. 근데 얘는 몇 몰이 돼버리는 거야? 얘는 몇, 여기다. 여기다가 오 그램 더 추가된 거잖아. 그럼 일 그램을 일 몰로 잡은 거니까 육 그램이면 육 몰로 잡으시면 되겠네. 그러면 B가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? 이 대 삼이 되고 얘는 사 대 일로 되니까 요 원자 개수 구할 때 활용하면 되겠네요. 됐죠? 음. 자, 그 다음에 삼 번. 그럼 이제 갑니다. 본격적으로. 아, 이 그지 같은 숫자로 갑니다. 가에서는 X, Y 원자수분의 X 원자수가 이십사분의 십삼이야. 그러면 얘가 이 몰, 삼 몰이니까 Y 원자수는 여기 이 몰이, 요게 이 몰이고 얘가 삼 몰이니까 Y 원자수 육 비 몰이 있다는 얘기, 아, 사 비 몰이 있다는 얘기잖아. 그러면 사 비 몰 플러스, 사 비 몰 플러스, 그 다음에 얘가 삼 몰 있다는 거니까 삼 씨 몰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X 원자수는 이 몰의 X 원자수는 이 총 원자수가 이 에이 몰이 있는 거네요. 그럼 이 에이 몰 플러스 얘는 삼 비 몰이 되는 거네요. 요게 이십사분의 십삼이란 말이에요. 아, 피곤하게 말이야. 됐죠? 음. 그럼 여기서 식 하나를 만들어요. 식 하나를 만들어 곱하고 빼서 두 번째도 똑같이 사 대 일이잖아. 그럼 사 대 일이니까 Y 원자수는, 아, 두 번째 그대로 갈게. Y 원자는 팔 비 몰이 되는 거고요. 팔 비 몰 앞에 거에서. 뒤에 거에서는 사 씨가 되는 거고요. 왜? 사, 아, 쏘리. 사 씨가 아니라 그냥 C죠? 일 몰이니까 뒤에 거는 일 몰이니까 C 몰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사 대 일에서 X는 사 에이하고 B가 되는 거네요. 그럼 사 에이 플러스 B가 되는 거네요. 이게 얼마라고요? 이십팔분의 십일이라는 얘기네요. 아.
됐죠? 음. 자, 여기까지 만들어요. 자, 물어보는 게 뭘만 물어봤냐면 엑스에이, 비, 와이, 비의 분자량분의 엑스비, 와이씨의 분자량. 이거는 금방 나와요. 자, 사 번. 분자량은 어디서 금방 나오냐면 여기서 나오잖아요. 누구냐면 어, 앞에 거의 분자량분의 뒤에 거 보니까 삼 몰의 질량이 삼 그램이야. 그러면 사분의 삼이고요. 음, 사분의 삼. 본분수 쓸게요. 그냥 사분의 삼. 그 다음에 엑스비, 와이씨가 일 그램의, 아, 일 몰의 질량이 일이잖아요. 그러면 일이네요. 그러면 얘는 뭐야? 삼분의 사가 돼요. 이렇게. 삼분의 사. 됐죠? 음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A분의 C의 B를 물어봤어. 어, 다행히 A분의 C만 물어봤다. A, B, C를 다 물어본 건 아니고. 그래서 이거를 연립해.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연립을 한 다음에 B의 숫자를 동일하게 맞춰요. 그럼 B의 숫자를 동일하게 맞춘 다음에 연립하면 A하고 C가 얼마가 나오냐면 A분의 C가 A가 일 대 이 값이 나올 거야. 그럼 따라서 정답은 삼분의 사에다가 일을 곱해서 삼분의 팔. 자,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내가 이거 촬영하는 것 때문에 이거 중간 생략했는데, 아, 이거 연립하는 거에서 제가 수학적인 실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요거 연립하는 거에서 시간을 좀 먹더라고. 근데 방법은 똑같고요. 아마 이, 이거를 수학을 잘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굳이 연립 안 하더라도 뭐 푸는 방법이 있으면 모를까? 없으면 그냥 연립해서 푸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이십 번 문제였고, 왜 이십 번에 넣나 봤더니만 이 그지 같은 숫자 때문에 이십팔 분의 십일하고 이십사 분의 십삼 때문에 얘를 이십 번에 넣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